자, 반갑습니다. 육상 단거리 채널 민코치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안 다쳐본 사람 없죠. 자, 운동선수인데 안 다쳐봤다. 그럼 이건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오늘 주제는, 자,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다칠 수도 있고 안 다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좀 다친다. 자, 이렇게 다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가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들어갔습니다. Let's get it on. 오늘은 제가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다들 전지훈련 떠나고 막 여행 가고 그래가지고 여유가 생겨서 영상을 오랜만에 켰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운동선수다, 딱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자, 부모님이 엄마든 아빠든 누구 하나가 과거에 한번 운동을 했다, 운동선수 경험이 있다, 이런 집안의 자식이면 약간 좀 강하게 큽니다. 좀 다쳐도
야, 됐어. 야, 그냥 가서 운동해, 이 자식아.
엄마 아빠가 약간 운동선수 출신도 아니고 전혀 운동과 이렇게 거리가 있는 분들이었는데 갑자기 내 자식, 내 딸, 아들이 갑자기 운동을 한대. 자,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데 이렇게 운동했던 아이들이 만약에 다친다? 한 국가가 뭐 이렇게 무너지는 느낌, 집에 그냥 쓰나미가 이렇게 오는다. 운동을 하다가 다칠 수가 있는데 저도 뭐 이렇게 많이 다쳐봤어요. 운동하면서 안 다쳐본 사람이 어디 있어. 골절에 뭐 삐고 뭐 시술, 수술 뭐 다 했어. 이거 뭐 이런 것까지 다 막, 그렇다고 나도 다쳐봤으니 너도 다쳐라, 이게 아니라 본인이 지금 운동선수면 어떤 경로로 가던 어쨌든 다친다. 자, 이게 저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랑 좀 비슷해요. 저 오토바이 타면은 신호등 잘 지키고 차선 변경 딱 깜빡이 켜고 들어가고, 자, 법을 준수하면서 타면은 안 다치지 않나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법을 준수를 해도 옆에 와서 받아 들이받는다고. 어쨌든 오토바이를 탄다 그래서 제 주변에는 제가 오토바이 탄다고 하는 사람들 제가 다 말립니다. 왜냐? 나도 오토바이를 타보니까 다친다니까? 역주행에서 와서 막 들이받고, 빙판길에 미끄러지고, 모래바닥에 미끄러지고, 낙엽 밟았다고 미끄러지고, 어쨌든 다칩니다. 이 법칙이 있어. 이게 무슨 법칙이냐면 약간 잣댐 법칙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뉴턴의 제2법칙 뭐 이런 거죠. 들어봤죠? 뭐 하여튼 이런 건데, 이 잣댐의 법칙, 정확하게는 이 잣댐의 이 총량이 있습니다. 이 총량의 법칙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엄청나게 막 부러지고 막 수술을 해가지고 막 6개월, 8개월, 심지어 막 1년 동안 재활을 하는 선수들이 있는 반면에 그 1년 동안 재활을 하면서 시합을 못 나가겠죠. 근데 아주 잔잔바리로 다치는 사람들이 있어. 발목을 삐거나 손가락이 약간 이렇게 되거나, 축구 선수인데 족저근막이 너무 심하게 왔어. 아, 그냥 디딜 때마다 막 압정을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러면은 당장 내일 아침에 있는 시합을 나갈 수 있을까요? 못 나가. 쉬어야 된다니까. 근데 족저근막염은 일반 사람들도 흔히 걸리는 부상 관련된 질환인데 그런 게 막 있어. 이제 다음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이제 이게 괜찮아졌는데 이번에는 아니 정강이 뼈가 아프네. 근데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뭐 아무것도 이상이 없어. 근데 너무 아파. 조깅도 못 뛸 정도로 아파가지고 보니까 미세골절이 온 거야. 그럼 어떻게? 또 운동 못해. 마찬가지로 그 운동 못하는 그 기간 안에 만약 시합이 있으면 시합을 못 뛰겠죠. 자, 그럼 아까 전에 십자인대 파열돼가지고 수술한 선수랑 뭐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어차피 다쳐서 진짜 코파다 피 나가지고 코가 질질 흘려가지고 막 피가 안 멈춰 막 이렇게 해서 운동을 쉬는 거랑 다쳐서 수술해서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쉬는 거랑 어쨌든 쉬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인이 지금 운동을 하겠다, 운동선수가 되겠다 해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 잔잔바리로 다쳐가지고 가는 거랑 쭉 가다가 한 방에 다치나 어쨌든 다친다니까. 자, 그러면 그 다쳤다. 그럴 때마다 아, 이제 나 이제 운동 못한다, 이제 은퇴해야 되겠다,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푸념하고 걱정하고 고민할 시간에 다치지 않은 부위를 그 기간 안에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해됐죠? 내 하체가 지금 약간 마탱이 갔어. 그러면 상체는 아직 멀쩡하잖아요. 평소에 상체가 좀 약했던 친구들은 푸시업을 열심히 하던지 등 운동을 하던지 아니면은 어깨 관절, 야구 같은 경우 어깨 관절 관련된 거를 좀 해주던지, 아니면 유연성 스트레칭 같은 걸 좀 해주던지. 다쳤다고 해서 그냥 마냥 쉬는 게 아니라 내가 움직일 수 있다면 계속 개발해 가야 됩니다. 내 몸을 계속 개발을 해야 돼. 아무리 좋은 차라도 1년, 2년 기왕 주차장에 방치해 놓으면은 마탱이 가요. 여기저기 녹슬고 엔진도 시동 걸리지도 않아. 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아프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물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한약 같은 것도 먹고 좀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만 마냥 쉬어서는 안 된다니까. 감기가 걸렸다고 해서 막 이불 속에 들어가가지고 막 귤 까먹으면서 막 오도도도 떨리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패딩 돗바 잠바 입고 나가서 조깅이라도 뛰어야 된다고. 감기 걸려서 조깅 뛸 수 있다니까. 오히려 땀을 쫙 빼주면은 금방 나요. 자, 이 영상을 본 운동선수들은 항상 부상에 노출돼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운동선수의 길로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잣댐 총량의 법칙에 따르면 어쨌든 잔잔바리로 다쳐서 이게 모이면 1년 동안 내가 시합을 나가거나 이런 게 한두 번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자, 시합을 나가긴 나가다가 갑자기 엄청 크게 다쳤어. 그래서 1년 농사를 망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고장이 이만큼 나거나 한 방에 나거나 어쨌든 다치니까 뭐 이렇게 꼭 다친다고 뭐 재수없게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오해하면 안 돼요. 저도 어릴 때부터 운동을 해왔고 지금도 운동을 이제 가르치는 입장이지만 가르치다 보니까 시범 보이다가도 아직도 다칩니다. 아직도 다쳐 나는. 예, 저는 이게 이 체육이 제 직업이고 평생 해왔던 거기 때문에 다쳤다고 해서 이제는 뭐 커피숍을 차릴까, 김치찌개집 차릴까, 요식업을 할까, 체육이 아닌 다른 장르로 넘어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한번 해봤어요. 한번 조금. 근데 결국에는 다쳤으면은 그거를 재활을 해주고 다른 부위를 강화시켜가지고 오히려 더 단단하게 컴백을 했을 때는 예전보다 더 강한 신체를 가지고 컴백을 하는 겁니다. 그게 운동선수로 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마인드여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약간 이렇게 약간 이게 좀 떨었는데 다음에도 이렇게 좀 여유가 생기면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가끔 올려도 이렇게 좀 좋아요 눌러주시고 파이팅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촤!